할렐루야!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비록 우리가 온라인 속에서 함께 예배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어디서나 함께 하시고 또 우리는 우리 자체가 교회이기에 하나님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선생님들에게 은혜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을 함께 외쳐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려요. 누구 중심이라고요? 다시요. 시작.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려요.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헌금 기도를 아직 안 했네요. <laughs> 전도사님 헌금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귀한 헌금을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의 은혜를 기억하여 또 주일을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각자의 또 상황에 따라 하나님 앞에 귀한 헌금 올려드리니 이 헌금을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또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대로 깨닫는 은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설교 제목 같이 외쳐봅시다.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려요.
참고로 우리 친구들, 오늘부터 우리 친구들이 예배 인증샷을 예배 전이나 예배 후, 예배 거의 마칠 때쯤에 우리 친구들 인증샷을 찍고 담임 선생님께 보내드리면요, 오늘부터 이제 달란트를 5개를 또 적용하도록 할 거예요. 지금 찍지 말고 이따가 우리 친구들 찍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 사람 알죠? 누구죠? 루이, 옆에 써있죠? 루이 14세. 얘들아, 프랑스의 국왕이었던 루이 14세죠. 이 루이 14세는요, 주일만 되면 가족들을 거느리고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렸대요. 근데 이 루이 14세가 출석하는 교회는 아무래도 왕이 출석하다 보니까 막 의자가 늘 부족할 정도로 사람들로 다 메워 막 터질 만큼 교인들로 넘쳐났다고 해요. 근데 이 교회의 대주교인, 그 당시에 프렐론이라는 그 대주교는 이런 모습이 별로 기쁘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정말 예배를 드리러 온 사람들인지 아니면 왕에게 잘 보이려고 어떻게 하면 왕한테 잘 볼 수 있을까, 악수 한 번이라도 좀 해보려고 오는 사람들인지 알 수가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루는 시험을 해보기로 했대요. 왕이 도착하기 전에 목사님이, 그 대주교가 이렇게 광고를 한 거예요. 다음 주일은 국왕께서 교회에 나오시지 못합니다. 친구들, 다음 주일 어떻게 됐을까요? 그 다음 주일이 되어서 왕이 도착을 했는데 교회당이 너무나 조용한 거예요. 왕이 깜짝 놀라서 대주교에게 이유를 물어봤어요. 그러자 대주교는 슬픈 얼굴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무래도 이분들은 예배하러 오는 것이 아니라 왕을 만나러 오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시험을 해봤습니다. 지난주 예배 전에 다음 주에는 왕께서 오지 못한다고 광고했더니 오늘 이렇게들 다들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자, 그동안 그 많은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예배하러 온 게 아니라 누굴 만나러 온 거예요? 왕을. 왕과 악수 한번 하고 또 왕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왕 보러 온 거예요. 사실상 예배를 드려 온 게 아니고요. 이 이야기는요, 당시에 실제로 있었던 실화예요. 친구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오늘 이 소년부실에 우리 친구들이 너무 좋아하는 BTS가 와서 찬양을 부른다고 한다면 아마도 유튜브 조회수가 막 어마어마하겠죠. 그런데 BTS는 아니지만 BTS를 능가하는 열정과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 인도자인 우리 김수지 선생님이 계셔서 전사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마 지금도 유튜브 조회수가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멘? <laughs> 자, 지금 전사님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온라인 예배의 주인이 누구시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예배는 어떤 예배일까요? 자, 우리 다 같이 잠언 15장 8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집에서도 읽습니다. 시작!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자, 친구들, 하나님이 어떤 자의 기도, 즉 예배를 기뻐하신대요? 정직한 자. 반대로 미워하시는 제사는 어떤 제사예요? 악인의 제사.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요아스 왕을 기억하나요? 개혁을 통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도록 백성을 이끌었던 그 요아스 왕 기억하지요? 그 요아스 왕으로 인해서 남유다가 한동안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는 나라가 되었어요. 그런데 그 시간도 잠시, 요아스 왕 다음 다음 다음으로 세워진 아하스 왕 때에 다시금 이 남유다는 하나님 백성으로서 아주 큰 위기의 근원인 우상숭배로 나아가게 돼요. 남유다의 위기가 또다시 찾아오자 아하스 왕은 방금 우리가 읽었던 잠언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악인의 제사로 나아갑니다. 무슨 말이에요? 다시금 이 이스라엘 민족이 우상을 숭배하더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린다고 한다면 우리 친구들 반드시 오늘 두 가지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질문에 믿음의 답을 내릴 수 있는 저와 우리 소년부 친구들, 선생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첫 번째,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요, 내가 의지하는 대상이 누구인가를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가 의지하는 대상은 누구인가?
내가 의지하는 대상은 누구인가?
자, 남유다의 왕, 그 요담의 뒤를 이어서요, 아하스가 남유다의 왕이 되었는데 16년간이나 남유다를 다스렸어요. 근데 성경은 이 남유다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해요. 그가 다윗과 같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지 못한 왕이었다, 이렇게 평가하더라는 거예요. 우리 열왕기하 11장 3절 말씀 우리 요담 왕을 이어서 왕이 된 아하스의 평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자, 친구들, 지금 아하스가 무엇을 했대요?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우상을 섬겼다는 얘기예요. 당시 아하스 왕은요, 이스라엘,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여러 왕들, 우리 친구들 대표적으로 아합 왕 기억나죠? 그럼 아합 왕을 이은 그 이스라엘의 그 여러 왕들이 했던 것처럼 우상 숭배를 선택을 했고요. 심지어 그 당시 가나안 종교에서 행했던 그 몰렉신에게 자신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막 지나가게 했던 인신 제사라는 거, 즉 여호와께서 너무나 싫어하시고 가증히 여기시는 그런 제사를 드렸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 결과 남유다의 운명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모양대로 예배를 드렸던 그 남유다의 운명. 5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때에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자, 친구들, 지금 아람 왕 르신과 그리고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지금 어디로 쳐들어오고 있어요? 예루살렘, 즉 남유다에 쳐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싸움이, 전쟁이 일어났죠. 근데 아하스가 이겨요? 남유다가 이기나요? 아니죠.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세요. 무슨 소리예요? 하나님이 지금 남유다를 돕고 계시나요? 아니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이 남유다를 하나님 도우시지 않으시는 거예요. 이 당시에 이스라엘 왕과 아람의 왕 아람의 왕은요, 이 앗수르를 대적하기 위해서 아하스에게 연합군을 형성하자고 제안을 했었어요. 근데 아하스가 이 말을 듣지 않아요. 이 제안을 거부하자 결국 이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남유다를 공격해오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런 공격으로 인해 위험에 처한 이 남유다가요, 안타깝게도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의지하는 그런 잘못된 길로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 남유다의 왕 아하스는요, 아람 왕과 북이스라엘의 왕이 쳐들어오는 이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아닌 사람, 즉 앗수르를 의지하고 있는데, 그 당시 아하스 왕은요, 앗수르 왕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왕의 신복이고 왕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면서 도움을 구하고 있어요. 근데 빈손으로 오지 않고요, 지금 남유다에 있는 왕궁 곳간에 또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했던 그 금과 은들을 모조리 가져다가 지금 이 아수르 왕에게 와서 당신이 지금부터 나의 새 주인이니 나를 도와주세요 하고 도움을 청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당시 이 눈에는요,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엄청나게 강대국이었거든요. 그러니 지금 아하스는요, 눈에 보이는 그 강대국으로 의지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생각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심지어 아하스는 앗수르 왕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보물을 다 바치면서, 뇌물을 바치면서 지금 자신이 앗수르의 종이라고 하며 그렇게 복종의 표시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친구들, 아하스 왕이 위기의 순간에 의지한 대상이 누구예요? 하나님인가요? 아니죠. 사람이에요. 눈에 보이는 권력이에요. 아하스 왕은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이 아닌 앗수르에게 무릎을 꿇고 의지했어요. 당장 눈에 보이는 힘이 센 대상을 의지해서 당장은 위기를 모면하는 듯하였으나, 당장은 평안을 얻는 듯하였으나 결국 남유다는 아하스의 이런 믿음 없는 행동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저버리는 그런 어마무시한 일을 하게 된 거죠. 하나님을 섬기고 의지하며 예배해야 될 그 유다 왕이 지금 인간의 권력과 힘 그리고 두려움 앞에서 완전히 순식간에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더 이상 남유다는요, 하나님 중심의 예배라는 걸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 어느 목사님이요, 순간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깨달은 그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대요. 어느 날 교회의 한 여집사님이 사기를 당했어요. 여러분, 사기 당하는 거 뭔지 알죠? 사기를 당해서 식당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그 식당이 완전히 부도 직전이고, 또 남편은 가출을 하고, 또 아이들은 어떻게 케어를 할 수가 없어서 막 이모 집에 갖다 맡기고 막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목사님께 막 한탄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집사님의 마지막 말이 너무 기가 막혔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목사님, 나 죽고 싶어요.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죠? 산 중턱에서 차를 떨어뜨려 죽을지도 모르겠어요. 목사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마침 그 시각에요, 목사님은 어느 신학교에 강의를 하러 가는 중이어서 이 집사님의 말을 듣고 너무 막 가슴이 아프고 안타깝지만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순간 찰나 목사님이 차 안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붙들고 의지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집사님을 축복해 주세요. 너무 안타깝고 불쌍합니다. 힘을 주세요. 도와주세요. 믿음으로 이 상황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한 후에 강의실에 들어간 이 목사님은요, 학생들과 이제 다윗, 우리 친구들 믿음의 다윗 알죠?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생각과 말의 힘에 대한 묵상을 나눴다고 해요. 근데 그냥 그 묵상을 나누다가 갑자기 그 좀 전에 그 집사님이 생각이 나셔서 얼른 그 여집사님에게 문자를 넣고 싶은 마음이 생겼대요. 그래서 잠시 수업 중이었지만 학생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곧장 그 집사님에게 문자를 이렇게 넣었어요.
집사님, 힘내세요. 자살의 반대는 살자예요. 웃으세요. 씩. 긴 문자도 아니었어요. 그냥 잠시 격려하고 싶었고 웃으라고 힘주고 싶었던 목사님은 그렇게 문자를 보내고 다시 강의를 했습니다. 강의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 집사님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근데 그 집사님 울먹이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laughs> 목사님, 목사님이 저를 살려주셨어요. 목사님이 나를 살리셨어요. 아, 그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살리다니요? 제가 산중턱에서 차 엑셀을 밟아서 낭떠러지로 정말 떨어지려고 했거든요. 그때 그 순간 목사님이 문자를 보내셔서 마지막으로 문자는 보고 죽자고 그러고 보고 있는데 자살의 반대는 살자예요. 웃으세요. 라는 말에 정말 웃음이 나와서 죽지도 못했습니다. 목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목사님은요, 이 전화를 받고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했대요. 만약 강의 중에 문자를 보내지 않았다면 아마도 이 집사님은 정말 엑셀을 밟고 엑셀을 밟아서 저 세상으로 갔을지도 모르는 상황인 거죠. 이날 목사님은 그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는 선택으로 이 한 생명을 살리신 거예요. 그리고 그 여집사님도 이 목사님이 보내신 짧은 문자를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 거죠. 자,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요, 순간의 선택이 필요한 상황에서 누구를 의지하나요? 당장 눈에 보이는 힘이 센 친구나 사람인가요? 아니면 정말 내가 믿는 하나님을 의지하나요? 순간의 위기를 모면하고자 우리가 하나님을 저버려서는 안 되죠. 그 광고 문구에요, 이런 유명한 말이 있어요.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유익을 위해서 아하스처럼 세상 힘을 의지하고 선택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원하신 왕과 우리의 영원하신 힘과 능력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요, 이 질문에 정확하게 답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질문 한번 봅시다. 자, 따라해 봅시다. 내 삶의 주인은 누구인가?
내 삶의 주인은 누구인가?
다시 한번요. 내 삶의 주인은 누구인가?
내 삶의 주인은 누구인가?
자, 이제 아하스 왕이요, 자신을 도와준 이 앗수르에게 정말 고맙다고 감사의 말을 전하러 갑니다. 그런데 그 앗수르 신전에 앗수르에게 가서요, 보지 말아야 될 것을 그만 보고 마는데 그게 뭔지 우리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더니. 자, 친구들, 지금 아하스 왕이 뭘 봤대요?
아하스 왕이 지금 뭘 봤어요? 앗수르의 이방 제단, 그러니까 이방신이 섬기는 그 성전, 그 제단을 보고는 <clears throat> 막 감탄을 하는 거예요. 너무 감명을 받은 거예요. 세상에 이렇게 멋진 신전이 있다니 하면서 뭘 하냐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양식을 다 그려와요. 그리고 그걸 누구에게 주냐면 남유다의 제사장, 즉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제사장 우리아에게 그 그림을 그대로 전해줍니다. 왜요? 뭐 하라고요? 그거 똑같이 따라하라고요. 제사장 우리아는요, 이 아하스에게 받은 제단의 구조와 양식대로 이제 남유다의 이방 제단을 만듭니다. 이렇게요. 아하스는 이 이방 제단의 모습에 빠져서요, 자기 마음대로 예배의 방식과 모습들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방신을 예배하는 죄악을 보여주는 거죠. 이게 지금 무슨 행동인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성전에서, 교회에서 우상신을, 그 이방신을, 이방신전의 모습을 그대로 따다가 그걸 고스란히 만들어 놓는 이 모습 도대체 뭐예요? 이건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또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 점집에 가서 점을 치고 또 내 운명을 다른 곳에 의탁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하스가 왜 이런 행동한 걸까요? 아하스 생각에는요, 앗수르와 똑같은 방식으로 제사를 드리면 아마도 우리도 강해질 거야. 저 앗수르처럼 우리도 엄청난 권력을 지니게 될 거야 하는 착각을 한 거죠. 남유다도 이렇게 강해질 거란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이 아하스는 이방신과 하나님을 구분하지도 못하는 이 심각한 영적인 질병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왕이 시킨다고 해도 그렇죠. 하나님의 성전을 직접 섬기는 제사장이라면 이 악행에 대해서 분별하고 또 이것이 잘못된 것임을 이 왕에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이 제사장마저도 하나님보다 왕을 두려워하기에 결국 왕이 시키는 대로 했다는 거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이 제사장이 왕을 기쁘게 하기 위해 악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결국 남유다의 여호와의 성전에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이 함께 공존하게 되었어요. 도대체 이 왕과 제사장은 누구를 예배하는 겁니까? 남유다의 주인은 과연 누구인 거예요? 하나님은요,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어떻게 해요? 우리 말씀, 우리에게 경종 울리는 말씀인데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자, 지금 하나님 우리에게 무슨 말씀하세요? 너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다고요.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요, 오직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친구들, 전사님 지금 그림을 좀 보여주려고 하는데, 자, 이 세 그림을 보세요. 자, 동그라미, 큰 파란색의 동그라미는요, 자신의 마음이고요. 또 여기 의자 보여요? 빨간색 의자. 이 의자는 왕의 보좌예요. 그리고 이 작고 검은 이 점들은요, 우리의 일상생활을 말하고, 또 보이는, 간간히 보이는 이 십자가는 바로 우리 주님을 나타내요. 자, 그런데 이 동그라미 세 개가 각각 그림이 조금씩 달라요. 자, 나는 이 세 그림 중에 어디에 속하는지 잘 보도록 합시다. 자, 어느 그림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 같은가요? 자, 하나씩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그림입니다. 먼저 이 첫 번째 그림은 어떤 사람일까요? 이 왕좌에 누가 앉아 있어요? 누가 앉아 있죠? 내가 앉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왕좌에 내가 앉아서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내가 원하는 일을 하는 사람, 즉 자신이 주인인 사람에 대한 모습인 거예요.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일까요? 아니에요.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마음 안에는 저 십자가가 들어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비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그림입니다. 자, 이 그림을 보세요. 이 그림은 처음과 그림이 거의 똑같아요. 근데 의자 아래에 뭐가 놓여 있어요? 십자가가 놓여 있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이 사람은요, 마음 안에 십자가가 있긴 있어요. 예수님을 모신다 해요. 교회를 다닌대요. 그런데 실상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처럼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내가 원하는 일을 하는 자기가 주인인 사람인 거예요. 이런 사람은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이에요. 사실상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사람인 거죠. 어제 전사님 우리 딸들하고 이 그림을 함께 나눴는데 저희 큰딸이 이러더라고요. 엄마, 제가 이 그림에 속하는 것 같아요 하더라고요. 모든 일상이 내가 학원을 가든 또 내가 친구들과 놀든 내가 휴대폰 뭐 게임을 하든 유튜브를 하든 또 나의 하루하루, 우리 친구들 요즘 학교도 매일 안 가잖아요. 그죠? 시간도 얼마나 많아요. 그죠? 물론 이제 온라인 수업하느라 우리 친구들이 또다시 애를 먹고 있겠지만 매일의 일상 속에서 우리 친구들이 과연 이 왕좌에 주님이 계시는가 내가 계시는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나는 과연 그리스도인인가 세상적 그리스도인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자, 마지막 세 번째 그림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 세 번째 그림을 보면요, 지금 뭐가 바뀌어져 있어요. 뭐가 바뀌어져 있죠? 맞아요. 십자가와 나의 위치가 바뀌어져 있죠. 이 왕좌에 하나님이 앉으셔서요, 즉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다스림을 받는 사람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거죠.
이 세 번째 사람은요, 자기의 유익과 만족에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아무리 당장 손해를 볼지라도 오직 예수님만 따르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인 거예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은 어디에 속합니까? 첫 번째인가요? 두 번째인가요? 세 번째인가요? 전사님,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다 이 세 번째 진정한 그리스도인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친구들이 섬기는 인생의 주인이 누구예요? 친구들이 두 주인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두 가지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첫 번째는 내가 의지하는 대상이 누구인가? 내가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어떤 상황 속에서 내가 의지할 대상이 누구인가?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삶의 주인은 누구인가? 누구입니까? 누구여야 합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누리길 원하세요? 이 코로나 시대에 또다시 우리를 옥죄어오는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진정한 평안과 행복과 기쁨을 누리기 원해요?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질문, 이 힘든 시간에 친구들, 이 코로나라는 상황 속에서 우리 뉴스를 보면 참 답답하죠. 아, 왜 저 사람들 왜 저렇게 해가지고 이 코로나가 왜 번지게, 불평도 생겨요. 원망도 생겨요. 아, 나가지도 못하고 답답해. 너무 힘들죠. 근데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행동은, 하나님, 이런 코로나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죠? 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쉽고 또 하나님 아닌 다른 방법을 선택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거죠. 우리 친구들, 정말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온라인 예배가 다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부탁하는 것은 우리의 예배가 정말 나 중심적인 예배인지 하나님 중심적인 예배인지도 좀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자세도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이 인식을 가지고 정말 정돈된 예배, 준비된 예배, 정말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그런 예배 올려드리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그 주인을 모신 자답게 주님이 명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이 한 주간도 살아가길 바래요. 그래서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리는 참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을 매일의 삶 가운데 누리는 저와 우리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